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이퀄 공연을 마쳤습니다. <laughs> 아, 아형해요, 지금? 음, 그렇군요. 설 특집 아형. 신나게 즐겨주세요. 아, 아형 시작했구나, 지금. <laughs> 아형 봐야 되는데, 오빠가 둘이에요. 알았어요. 아형 얼른 보세요. 저는 이퀄 방금 마치고 오늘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네. Hi from Sweden. 아는 형님 광고 중. 아, 그렇구나. 아, 오늘 진짜 또 이렇게 설 연휴 이제 시작하는데 시간 내서 이퀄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고, 아, 저는 오늘, 네, 아주 재밌는 일이 있어, 재밌는 일은 아니죠. 네. 제가 여기 머리가 짧잖아요, 여기가. 그러니까 이게 마이크가, 아, 이렇게 제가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머리 사이로 숨겨서 하는데, 아까 그 진심을 말해라는 노래를 부르다가 마이크가 빠졌어요. <laughs> 마이크가 이렇게 빠지더라고요, <laughs> 여기가. 오늘 공연 봐, 보셨어요? 마이크 빠지는 거 보셨나? <laughs> 아, 정말. 이 마이크를 고정하는 게 쉽지가 않네요, 진짜로. 음. 실시간으로 같이 아형 보자. 네, 저는 집에 가서 씻고 저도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에휴, 저는 <laughs> 마이크 피해가 어렸을 때부터 많았어요. 그쵸? <laughs> 마이크의 핑계가 아니라 우리 그죠? 십 점 만점대 마이크 사건부터 해서 머리가 이- 제가 머리가 여기가 좀 길, 이제 여기 좀 길러야 되겠어. 여기 뒤에 머리가 고정이 안 돼서 감독님도 고생하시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여러분, 아는 형님 재밌게 보시고요. 어, 저는 또 공연이 모레 있네요. 모레 세 시에 또, 어, 저희 이퀄 공연이 있으니까, 네. 그때 또 뵐 수 있도록 할게요. 네. 아형 재밌게 보세요. 안녕. 오늘 와줘서 thank you. Bye bye. Bye. 아형. 아형.